어때? 이 정도?
괜찮은데?
난 좋은데?
<laughs>
<laughs> 마, 말해 뭐해?
벌써 괜찮아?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 여자친구라면 내가 감사합니다. 나는 그렇게 관리를 못하니까. 그렇게 태어나지도 않았고.
음. 음.
안녕!
안녕!
Hi.
인간은 이제 적응이 된다.
어.
이제 여유가 좀 생겼어.
어, 그러네.
Come on, yo.
오. 적응을 좀 빨리 하는 스타일이야, 얘가.
어, 맞아, 약간.
다행이네.
좀 기분이 나빠. 조금 이제 어색하고 수줍은 맛이 있어야지 사람들도 좋아하지.
아, 그렇게 해볼까?
어, 해봐.
그것도 충분히 가능하지.
아, 그래? 대단한데? <laughs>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세끗입니다.
야!
요!
귀엽니다. 요를 레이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토크토크.
오늘의 토크토크는 뭡니까?
남자가
음.
에?
좋아하는
음.
에?
여자의 아 몸매.
에? 몸매?
몸매.
근데 너무 많이 했는데?
이게 포인트가 있어. 오늘의 포인트는 뭐냐?
뭐냐?
체지방별 몸매야. 아, 내가 도대체 어디까지 빼야 되는 거야?
<gasps>
아.
어?
아.
이거 여기서 더 빼라고?
오.
오늘 좀 디테일하네.
본인 혹시 체지방률 몇 퍼센트인지 아세요?
어.
난 한 십 퍼센트 되나?
십 퍼센트?
음.
나도 한 구 퍼센트, 십 퍼센트 될 거야.
음.
재권이는?
나 삼십.
진짜?
삼십이면 이제 그때부터 운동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
아, 아.
의사가 그러거든. 어.
아, 의사가 살기 위해서?
나중에 뒤질 수도 있다.
그러면은 우리가 체지방 사진 보기 전에
오케이.
응.
우리가 몇 프로인지 잘 모르잖아.
아, 그지.
그 대강 몇 프로 정도면 내가 허, 좋지 않을까라는 그거부터 말해볼까?
그치.
사진 보기 전에?
음. 아, 나 근데 나 이거 살짝의 답을 알고 있어.
아, 진짜?
이거 김 빠질 수도 있는데 말해도 돼?
말해봐, 말해봐, 말해봐.
궁금해.
체지방 그거 수치랑 상관없어.
아, 진짜로?
진짜 상관없어.
그럼 뭘 봐야 됐어?
눈바디가 중요하다고?
어, 무조건 눈바디가 중요해. 같은 체지방 지수라도
아.
응, 응.
달라. 얘가 우리랑 똑같이 십 퍼센트 뺐어. 몸이 똑같을 것 같아? 안 똑같아? 절대 똑같을 수 없어.
아, 씨, 도발이 됐다.
근데 그러면 뭘 봐야 되는 거야?
돈? 명예?
뭘 봐야 되는 거야?
<laughs> 햄스트링?
와, 이게 첫 번째 사진부터?
응.
우리보다 몸 좋아.
그치. 우리보다 이거는 몸이 좋고 우선은 definition이라 그러지. 갈라지는 갈라짐이 어, 너무 강력해. 수분도 없으시고 좀 물 좀 주고 싶어.
나는 솔직히 이 몸매가 남성적인 더 멋있는 몸이라고 생각을 해.
음, 음.
그러니까 간지?
나는 이게 남성적이다 이건 모르겠는데 매력적이야.
어, 어.
근데 이성적으로 매력적인 게 아니라 그냥
응, 응.
아, 멋있다.
몸적으로 몸이 멋있다.
어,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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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약간 동경 이런 느낌이야.
어.
그치. 이게 사실 얼마나 힘들었어. 그거 너무 알거든.
맞아.
여자는 특히 더 힘들거든.
맞아, 맞아.
맞아.
약간 대단하다. 약간 나 이 정도지 나도.
어.
이성적인 매력은 못 느끼나? 셋 다?
이거는 못 느낄 것 같아.
어. 오케이, 두 번째.
음, 이게 진짜 약간 바디 프로필 찍는 부- 여성분들의 평균인 것 같다.
그런 거 같다, 그런 거 같다.
어때? 이 정도?
괜찮은데?
난 좋은데?
<laughs>
<laughs> 마, 말해 뭐해?
벌써 괜찮아?
<laughs> 나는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내 여자친구라면 내가 감사합니다. 어, 왜냐면 이렇게 관리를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몸매에 대한 이런 이게 되게 멋있잖아.
음.
나는 그렇게 관리를 못하니까. 그렇게 태어나지도 않았고.
음. 음.
솔직히 멋있어.
이성적으로 매력도 있어.
어, 응.
근데 너무 마른 상태니까 요거보단 조금 살이 쪄도
어, 어,
인간,
괜찮지 않을까?
어,
약간
인간다웠으면 좋겠다.
어,
어, 조금 더 풀어져도 괜찮지 않을까?
오, 어,
나 또한 그래. 사실 이게 되게 탄탄하고 슬림한 몸인 것 같거든.
음, 어, 어, 어.
남자들은 그런 것 같아. 말랑말랑 이런 걸 좋아하는 거지 않나 라고 난 생각해.
아,
나는 내 살을 만졌을 때 재미가 없거든.
어, 어, 어.
재권이의 살을 만졌을 때 재밌어.
되게 좋아하긴 해. 변, 변태 마냥.
어, 어, 변태 마냥?
어, 어, 어. 근데 나도 이게 백 퍼센트 이상형은 아니다.
나,
어, 솔직히.
그치, 그치.
나도 워너비는 아닌데
와, 신기하다.
신기하지.
어.
그러니까 막, 막 갈비뼈 보이는 여성분들도 있잖아.
그래.
운동 막 타이트하게 하시는 분들.
그치. 음.
그러면은 어, 대단한 거지만은 뭔가 그래도 이제 그런 이성적인 매력은 그렇게 많이 못 느끼는 거지.
음.
음.
아, 이걸 딱 봤을 때.
요거야 전에 중간은 없나?
그러니까 이게 좀, 좀 아쉬운 팩트 날려도 돼?
아, 뭐야, 근데 말, 날려봐. 좀 이해 좀 도와봐.
가자.
나 또한 운동을 하고 남자 몸도 보고 여자 몸도 많이 보니까
어, 어, 어.
응.
태어나는 그런 게 좀 있어.
아, 어, 어, 어.
어, 똑같은 체지방 수치더라도 달라.
얼굴처럼 몸매도 타고나야 되는 거였구나.
아, 근데 그게 빠르지. 그게 더 시-
만약 여자친구다 이러면은 약간 변태적으로 들릴 수 있겠지만 약간 스킨십적으로 할 만한 그런
응.
음.
감, 가, 감촉이
손, 손, 손.
오.
어, 그런, 그런 게 좀 좋지 않을까. 내 개인적인 어, 취향.
만지는 맛이 아까 있다고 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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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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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지.
그런 게 딱 있는 몸이 맞는 것 같아.
그러면 그 이상 삼십오, 사십 이거 두 개 볼까요?
아, 이거 어떻게 얘기해야 되냐? 현실적으로 얘기해야 되나?
현실적으로.
나는 조금 관리를 하는 사람이 좋은데.
어, 그럴 수 있지.
음.
오.
건강했으면 좋겠다.
어, 너무 마르시거나 너무 뚱뚱하거나 남자도 똑같고 그래서 딱 그 중간이 좋은 것 같아.
음.
어.
그치.
그- 근데 내가 지금 딱 이 상태잖아. 어떻게 보면은 이 상태니까 이
음. 아니야, 넌 더
이게 없어.
없어, 없어. 너, 너 아직
왜 욕이 있길라 그래? <laughs>
아유, 아이고 잘못 꼈네.
멀었어, 너.
이거.
궁금한 게 있어.
어.
어.
다이어트를 해서 가슴이 작고
음.
어.
음.
슬림한 게 나아? 아니면 그래도 좀 가슴도 있고 좀 어느 정도 지방이 있는 게 나아? 다,
난 생각했어.
나도 생각했어.
다 고민.
어, 정답이 바로 나왔어?
난 옛날부터 이런 걸 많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
난 이거는 고민해.
아, 아, 옛날부터 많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고.
되게.
<laughs> 옛날부터 이런 생각을 많이 한 인간들부터 얘기해보자.
아, 그래? 나는 후자. 나는 그런 굴곡이나 그런 게 나는 좀 더 좋은 것 같아.
어.
어.
아.
다이어트 빡세게 하는 사람 별로 안 좋아해.
아, 진짜?
어, 그렇군.
어. 왜 그렇게 쳐다봐?
아, 이거 나 되게 좋아하잖아.
아.
<laughs> 아, 이유를 찾았어?
그래서 재권이를 좋아하네.
아, 그런 겁니다. 더 빡세게 하니까. 이렇게.
찬호님은?
나는 전자.
어,
가슴이라고 하잖아.
어.
그게 나한텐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이제는.
음.
음, 이제는요?
오. 이제 예전에는 많이 중요했나 봐요.
그렇구나.
음.
점점 더 중요하지 않아진 거지.
어.
오. 이제는 어디가 더 중요해?
<laughs>
지금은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한 거지.
아.
야, 이거 잘 피하네. 나도 한번 잘 피해볼게요.
거의.
난 재권이의 답을 알아, 사실. 근데 재권이는 머릿속으로 고민하고 있어.
나도 알아.
어떤 대답을 할까 말까.
아, 지금 사리고 있는 거야?
오케이. 나도 나도 찬원이랑 똑같은.
어, 진짜?
어. 너 맞아?
아니, 절대 아니지.
왜 대답?
난 넌 분명히 후자 고를 것 같아.
아니 아니.
왜 전자야?
난 전적으로 끌었어.
어, 왜?
난 난 봐봐.
왜, 왜?
일단 얘는 나랑 같은 이유야. 얘가 보는 거는 상체보다 하체야.
중요하다?
맞아. 나는 아, 맞아. 딱 이거야. 다리 라인에 골반이 좀 많이 와서 나는 그 탄탄한 게 좋은 것 같아. 어.
그치.
음.
어. 바뀌었구나.
아니, 그런 것도 있어.
어.
여자 입장에서는 내 남자친구가 몸이 좋았으면 좋겠는데, 아, 또 나랑 떡볶이 안 먹어주면 서운하고, 나 맨날 운동 가면 서운하고, 이런 것처럼 어디까지 그녀의 운동을 이해해줄 수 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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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쿨하게 이것도 좀 얘기해보고.
와, 진짜 이거
와. 나, 나 이거
나 할 말 많아, 이거.
야, 이거는 진짜 우리
나는 반나절도 보내줄 수 있어.
그
어.
나랑 데이트 한 시간만 하고 운동 가도 돼.
어, 난 진짜로.
아, 너네 그걸 원하니 혹시?
아, 원하는 게 아니라 그게 그 사람한테 되게 중요하고 그걸 유지하는 비결이거든, 그 사람한테.
그니까.
그치?
왜 우리가 격분되어 있는지 알아? 우리가 예전에 세 명이서 헬스장을 간 적이 있었고 산 적이 있었어.
어.
응.
그때 여자친구 다 있었어 아마.
어.
그때 항상 트러블이 났었어. 맨날
아,
아.
왜 안 만나고 왜 헬스장 가냐 이렇게
운동하고.
어.
해가지고. 우리끼리 약속이었거든. 내가 말하니까 신뢰가 없어?
아, 그러니까 좀 웃기잖아. 같이 갔는데.
<laughs> 너가 얘기를 하니까.
우리 같이 갔거든.
그러니까 같은
같은 무게 들어보고.
그 사람이 만약 운동을 중요하게 생각해. 내가 이순이 돼도 상관없어.
맞아.
아,
내가 이순이가 되는 게 오히려 난 좋아.
음.
그러면 또 승부욕 생긴다.
어, 그러면 이제 내가 스...
어, 이거였네. 이순이 되면 승부욕 생긴다.
어, 그 다음에 내가 승부욕이 생기는 게 차라리 좋은 거야.
어머나, 어머나.
아, 차라리 내가 안절부절하는 게 낫다?
어, 그치.
어.
그럼 강요하는 건 어때? 너도 닭지찌 먹어! 이렇게. 감당 가능?
근데, 근데 또 다행인 게 요새 맛있는 닭집집 많아.
<laughs> 맞아, 요즘 진짜 맛있어.
잘 나와.
결론은 관리하는 여자가 좋다.
어. 아, 그지. 어. 우리가 약간 조심스럽게 얘기해서 약간 조금 민망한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얘기했다.
<laughs> 왜 날 보면서 얘기해, 근데?
여름이니까 운동하자, 얘들아.
어. 아, 그래. 나도 하고 있는데 너도 너도 할 수 있다.
안녕!
안녕.
근데 사실 여름 되기 전에 하는 게 맞아.